은.
은하수처럼 체육을 잘한다.
체. 별로 마음에 들지 않네요.
왜 똥 씹은 표정인가요?
카메라 렌즈 잃어버렸어요. 유.
버스 기사님에게 혼나서요. 버스 올 땐 폰 보지 맙시다. 뜁니다. 뛰는 선생님 위에 보드 타는 학생을 발견. 그리고 그 위에 차 끄는 선생님 발견. 철치 도착해서요.
나 카메라 렌즈 잃어버렸어.
역시 다정한 초등부답네요. 그새 아기들이 많이 도착했어요.
귤 맛있다고?
제가 찍어드릴게요.
귤 줘.
카메라 감독 해고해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저 무빙 완전 잘해요.
다른 의미로 무빙을 잘하긴 하네요.
선생님 항상 찍지 이제. 너희 성탄 발표회 끝날 때까지 찍어 나는.
나중에 아기들이 커서 이걸 보면 내가 성탄절 때 이랬지 하면서 새로운
너희 나 말고 다른 애들 찍어.
도라에몽이에요.
추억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브이로그 시작했어요.
저 인형 겁나.
40분에 기도하고 시작할 거야.
하임씨가 열 손가락으로 깐 귤을 주네요. 단짠단짠 좋아요.
나 약 먹어야 돼. 애들 한 명씩 찍어줘.
누구일까요?
은채쌤이 찍어달래요.
Little Puppy! 나 말고 다른 페이스 소개해주고 싶어요.
나 말고 다른 애들 찍어달라고.
귓등으로도 듣지 않네요.
응.
귤 맛있겠.
이번 카메라 감독도 해고.
하임아, 이거 줘도 돼?
진정한 젠지가 등장합니다.
쌤 잃어버려.
그거 잃어버렸어.
줄여서 진지.
안녕하세요.
잃어버렸어. 정인이 왔다.
정긴이 뽀뽀.
쳐.
예비 토브 1번 다정한 규라임씨.
내가 저번 주에 미사일 한 거 내가 다 봤어.
찬양단 담당 선생님이지만 기도하고 인도하는 일은 늘 긴장됩니다. 오늘이 두 번째 날인데 너무 잘해요. 기특북북. 오늘은 동선 알려주는 날이에요. 센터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데 누굴 센터로 쓰면 더 아이돌 같이 생각하고 리액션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 역시 짝짝짝 등 또 리액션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래도 너희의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야 얘들아. 쉬는 시간이에요. 리틀 파피와 전도사님 등장.
지금 바다에 준비 중. 바다에 준비 중.
우리 부서는 모든 것이 수공업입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아니 뭐야?
토비 대표 열정 걸스.
뭐야?
물어볼까?
뭐야 뭐야?
진지가 헤어 컨트롤을 보여주겠다네요.
오이. 방금 선풍기가 지나갔는데? 오이. 얼굴 너무 빨개요 근데.
KK 귀엽습요?
케케크롬.
케케크롱 처음 해봤는데 좋아하네요.
8시 반 1시? 합시다! 다시 합시다.
역시 아주 잘하는군요. 이걸 보고 계시다면 목캔디 찬조 부탁드립니다. 늘 느끼는 건 worship도 퍼포먼스 트렌드에 절대 느리거나 밀리지 않는다는 것. 다음 주는 약 25명의 친구들을 데리고 해야 하는데 찬양하고자 하는 아이들이 많아 은혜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연습도 끝났습니다.
연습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어느 점이요?
10점 만점에 10점.
오이.
거짓말하거나 또는 친구 다 알아.
아프거나 부득이한 사정이 아니면 빠지지 말자고 약속했습니다.
다 알아. 어디 가거나 놀러 갔으면 다 알아. 그거 다 통해서 다 들려. 그러니까 얘들아, 그 거짓말을 하지 말고 너희들이 모든 걸 모른다.
그래요, 당신.
솔직하게.
짜!
선생님 처음에 하버지라고 한 거 뭐예요?
결국 대표 기도를 절어버렸습니다.
제가 신경 안 쓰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전향하신 아버지 하나님. <laughs> 나도 웃음 참겠어.
제가 미사에 한 거 봤어요?
수상할 정도로 미세에 집착합니다.
봤어요. 다 올렸어요. 빠람빰빰빰.
얘 먹어도 돼요?
빠람빰빰빰. 빰빰. 아!
저의 카메라 무빙은 아무도 피할 수 없습니다. 가기 여비슨.
은우가 잘 찍는다 하니까.
은유 옆으로. 안녕.
역시 먹방계의 라이징 스타네요. 계속 보니 잘 먹는 것보단 좀 얄밉네요.
허파가 뭐야?
아우치. 내 폰을 소금에 적셔버렸습니다.
선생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요것 봐라. 어? 표정 논란으로 코너 속 코너 폐지합니다.
인스타를 따였어요.
누구한테?
잼컨 탐지기 발동!
그 여자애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와가지고 핸드폰 저한테 주고 거기다가 제 인스타 아이디 적어달라고 해가지고 적어 주려다가 참았습니다.
찰스가 돼.
맞아요.
선생님한테 말래요.
안 된다고 했어요.
인성 안 좋아 라고 선생님.
넌 꼭 정변하렴. 우리 교회 미남들을 소개합니다.
우리 교회 미남 3대장. 얘네라고는 얘기 안 했어.
반응 재밌네요, KK.
미남 3대장 중에 대장이 얘야. 얘가 제일 잘생겼어.
원숭이 같아. 여자애.
저 세 번째는 얘. 미남. 네? 먹고 싶어.
결국 혼자의 런치 타임을 가지기 실패했습니다. 결국 저는 입에 있는 그것들을 보고야 말았습니다.
짜증나게 더 하자.
하지만 전도사님 표로제 떡볶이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국물을 밥에 적셔서 야르.
저를 너무 좋아하네요, 코.
이게 MZ잖아.
뭐요?
야르가 어디서 나온 단어야?
이 먹방 하는데 야매 있는데.
여러분은 야르의 출처를 아시나요?
남자가 누구였지?
알려주세요. 같이 합시다.
좀 아저씨였어.
저는 3초 뒤에 복수에 성공합니다. 안심하세요.
맛있나요?
너굴맨이 지켜줍니다.
아, 확대.
나 적어도 위에 올려줘.
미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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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해.
너네 뭐 한다고?
집을 절대 한 번에 가지 않는 예쁜 친구들입니다.
릴스 찍어봐.
폰을 여기서 패스해달라네요.
자, 아니 뭔 패스야. 아 진짜? 나 던진다. 던져요. 너가 새로 사주는 거지? 아니요. <laughs> 자,
릴스를 찍었다고 보여준다네요.
하나, 둘, 시작. 빰빰빰 빰빠밤빰.
릴스는 영상 설명에 있으니 구경해보십시오.
와, 잘한다. 진짜 초딩 감성이야. 어? 대박 웃겨. 야, 대박이야.
그녀들을 떠나보내면 another level의 그녀가 옵니다.
여러분 저 춤 잘 추죠?
저도 어디서 텐션으로 지지 않지만 그녀 앞에서는 내향인입니다.
야, 진짜 나 높게 걷는다 너네. 진짜. 대마왕.
청소년부 형가가 지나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녀들과의 2차전 시작되었습니다.
걸기.
초등부의 삼행시 잘하면 아이스크림 사주기 콘테스트 시작했습니다.
끝.
저는요.
땡!
전요 아니에요.
이은채.
전요.
이은채. 와, 진짜 쉽다. 와, 진짜 쉽다. 이,
이렇게 은채쌤처럼
은,
은채쌤이
채.
아, 분발하세요.
탈락! 탈락! 하면 너가 나 사주는 거다. 지긋지긋하다. 은. 은근히 넌 진짜 유머러스하다니까.
승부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나 사줘, 나 사줘.
나중에 꼭 사주십시오, 먹은유씨.
알았어, 해봐. 이,
이은채 쌤은
은, 은,
은하수처럼 체육을 잘한다.
채. 별로 마음에 들지 않네요. 심지어.
오늘도 텁시 맑은 리 보시고 행복하세요.